우리 인생이 벼랑 끝에 서 있을 때 비로소 진짜 소원이 무엇인지 드러납니다. 시편 이십칠 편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그 반란을 피해 도망치다 죽음의 공포가 목전까지 타오른 그런 캄캄한 어둠 속에서 쓴 처절한 고백입니다. 겉으로는 여호와는 나의 빛이라 노래하지만 실상 그의 현실은 온통 어둠뿐이었죠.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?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건강과 물질의 그런 위기가 닥치면 당장 그 문제만 해결되길 기도하게 되죠. 하지만 다윗은 그 위급한 순간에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. 사 절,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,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. 그는 당장의 복수나 왕권 회복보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 그 자체를 단 하나의 소원으로 꼽았습니다. 이것이 진짜 신앙의 실력입니다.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맛보며 살아야 합니다. 그러나 그 목적은 단순히 편안한 삶이 아니라 그 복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전하기 위함이어야 합니다. 오늘 우리 기도의 제목을 바꿔봅시다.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게 하소서라고 말이죠. 세상은 우리를 흔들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높은 바위 위에 두실 것입니다. 오늘 시편 이십칠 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. 문제에 매몰되지 말고 그 너머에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며 강하고 담대하게 예배자의 자리를 지켜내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.